오늘은 휘트먼의 시 오 나여 오 삶이여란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 시는 책과 영화로도 제작되어 유명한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키팅 선생님이 엄격한 학교 생활에 찌들어 지쳐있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들려주었던 시이기도 합니다. 오 나여 오 삶이여. 수없이 반복되는 이 질문들, 믿음 없는 자들의 끝없는 행렬에 대해, 어리석은 자들로 가득 찬 도시들에 대해, 나 자신을 영원히 자책하는 나에 대해, 나보다 더 어리석고 믿음 없는 사람은 누구인가? 헛되이 빛을 갈망하는 눈들에 대해, 사물들이 의미하는 것에 대해, 언제나 다시 시작되는 투쟁에 대해, 형편없는 모든 결말들에 대해, 발을 끌며 걷는 내 주위의 추한 군중에 대해, 공허하고 쓸모없는 남은 생에 대해, 나를 얽어매는 그 남은 시간들에 대해, 오 나여 반복되는 너무나도 슬픈 질문. 이것들 속에서 어떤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? 오 나여 오 삶이여. 답은 바로 이것. 내가 여기에 있다는 것. 삶이 존재하고 자신이 존재한다는 것. 화려한 연극은 계속되고 너 또한 한편의 시가 된다는 것. 휘트먼은 이 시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어떤 의미가 있고 없고를 떠나 존재하는 그 자체만으로 아름답고 가치 있다는 것을 멋진 글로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삶은 아름다운 감동이 반짝이는 축복의 시간이다 라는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. 이상 소리책이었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